트롯 뮤직 어워즈 이공이사 첫 번째 명예의 전당의 주인공은 심수봉 씨였습니다. 트롯 발라드의 선구자 심수봉 씨는 세대를 초월하는 국보급 목소리로 수많은 후배들의 롤 모델이 되어주셨는데요. 선생님 상을 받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심수 선생님, 예, 무대 중앙으로 다시 이동하시겠습니다. 예, 김호중 씨가 트로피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수많은 후배들의 롤 모델이 되어준 심수봉 씨, 후배 김호중 씨가 트로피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트롯 뮤직 어워즈 명예의 전당 주인공 소감을 한 말씀 저희가 예 듣도록 하겠습니다. 무대 중앙에서 예 심성, 심수봉 씨의 명예의 전당 수상자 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에스비에스가 정말 저에게 이런 시간을 또 주실 줄은 몰랐습니다. 이것 저 혼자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는 어, 사랑을 모두가 받으시는 그런 어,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어, 정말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예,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사랑합니다.
네, 대한민국 최고의 싱어송라이터입니다.
예.
첫 번째 명예의 전당 주인공 심수봉 씨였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